안녕하세요. 천안중고차연구소 이팀장입니다. 이번 차는 2000cc 중형 세단 중 하나인 쏘나타 DN8 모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 컨디션도 나쁘지 않고요. 휠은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네요. 보시는 것처럼 조수석 방향 깔끔하고요. 후방 감지기 같은 건 요즘 차 거의 기본이죠. 운전석 방향도 깔끔합니다. 네, 트렁크 공간도 2000cc 중형 세단답게 결코 작진 않아요. 넓습니다. 구성품 다 갖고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고도 없다라는 표시 중 하나예요. 가끔 모르시는데요. 여기 누르시면 트렁크 열립니다. 가죽 시트 깔끔하게 상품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죠. 1열과 2열 상의 공간도 충분한 중형 세단 나온 모습입니다. 네, 시동 한 방에 쫙 갈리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현재 냉간 상태이며 엔진 소리도 매우 부드럽고 조용합니다. 현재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6만 킬로 조금 안 되는 수준, 5만 7천 킬로 주행했네요. 옵션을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ISG 같은 게 기능이죠. 엔진 꺼지는 거, auto stop and go 기능과 차선 이탈, 차선 유지장치, 트렁크 버튼, VDC 버튼, 전자 파킹 버튼 여기 있네요. 전자 파킹 채워봤습니다. 그리고 paddle shift, 스마트 등급인데 이런 게 있는 거 보면 기본 등급이네요. 에어백은 정중앙에 있고요. 좌측에 리모컨, 음성인식, 핸즈프리 지원됩니다. 오른쪽에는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뒤 차간거리 유지할 수 있고요. 핸들도 자동으로 돌려주는 기능이 있네요. 이렇게 순정 AV가 있는데요. 이거 특징이 내비게이션은 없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USB 케이블을 통해서 폰하고 연결을 하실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티맵 같은 거 가동하시면 좋고요. 아니면 USB 단자에다가 요즘 꽂는 거 있죠? 그런 거 이용하시면 더더욱 좋으리라 생각됩니다.
에어컨은 수동식 에어컨이고요. 운전석 열선 시트 지원됩니다. 조수석은 여기 있네요. 통풍 시트는 빠져 있습니다. 버튼식 기어 노브 보실 수 있고요. 오토 홀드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통한 차량 성격 변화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 스마트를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에어백은 운전석 외에 조수석, 측면 에어백 다양하게 있고요. 2000cc 중형 세단다운 넓은 공간을 눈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게 있다면요. 여기 USB 단자 있잖아요. 이거 충전 단자고요. 여기에다가 폰을 올려 놓으시면은 휴대폰 충전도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스마트 등급이어도 기본적인 구성은 꽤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비게이션 하나가 아쉬운데 그거는 폰 프로젝션을 이용하시면 매우 유용하리라 생각됩니다. 솔직히 순정 내비 안 쓰시는 분들도 은근 많아요. 이번 차 신차 가격 2390만원에 182만원 정도의 추가 옵션을 장착한 2572만원짜리 차량입니다. 천안중고차연구소에서는 현재 1950만원에 25% 수준 감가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등급의 스마트 초이스라는 등급과 스마트 센스라는 등급 옵션 추가해 장착된 차량으로서 무난한 중형 세단 중 하나예요. 공인연비상 대략 13, 13.3 정도 된다 합니다. 엔진 미션 그리고 일반 보증, 일반 부품까지 warranty는 충분합니다. Main car, second car로서 모두 소화가 가능한 영역을 가지고 있죠. 솔직히 이 정도면 가성비 좋은 세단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즘 2천만원 미만으로 주행거리까지 괜찮은 세단 찾기란 쉽지 않거든요. 거기에 연식까지 겸비하고요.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겠습니다. 2020년 6월에 등록되었고요. 일반 보증은 2023년 6월 달에 끝난다는 걸 눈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보험사 메리츠에서 보증을 해주지만 현대에 보증이 남아있기에 크게 의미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현재 주행거리는 57,000km. 네, 차량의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모든 작동 상태 양호하고요. 그리고 보험 이력은 없고 무사고 차량이다라는 거, 그거를 강조드리고 싶네요. 오늘 천안중고차연구소에서 준비한 쏘나타 DN8 차량은 합리적인 구성으로 준비된 차량입니다. 금액 더 주시면 더 좋은 차 찾아드릴 수도 있고 더 좋은 차 수배도 가능하겠지만 2천만원 미만에서 찾으신다면 오늘 천안중고차연구소에서 준비한 이 쏘나타 눈여겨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